부분 아니면 그만하시죠. 증인이 지금 겨우 이렇게
아니요. 지금 저 주심문사항 2항하고 71항에 대한 중요한 반대 신문이 필요합니다.
간단히 하십시오.
예, 예.
그러면
증인 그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임의로 USB를 제출했다 했죠?
네.
예. 그러면 이 USB를 제출했는 이 자료는 증인의 PC 컴퓨터에 입력되어 있었던 것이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증인의 PC 컴퓨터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용했던가요?
그건 잘, 뭐, 사고 난 이후로 계속했으니까,
아니 대략.
글쎄요. 몇 년도에 샀는지는 <laughs> 지금 한 뭐, 예, 아마 한 3, 4년?
대단히 오래됩니까? 3, 4년.
예.
그러면 거기에 PC에 입력된 분량이 대단히 많을 텐데 증인께서 아까 그렇게 표현했죠.
네.
사사로운 일도 거기에 많이 돼 있었다고 얘기했죠. 입력이 돼 있었다고 했죠.
아니, 그 변호사님 잘못 들으신 거예요. 뭐냐, 사사롭다는 거는 이 전화기에 그 S 플래너라는 다이어리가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그렇게 그 중에서 USB에 담은 분량은 전체 PC에 그 입력된 분량의 어느 정도 분량을 USB에 담아가지고 제출했습니까?
예. 뭐, 글쎄요. 극소량이죠. 전체 비중, 포션이.
소량을.
예.
전체 분량에 비한다면 소량.
예.
그러면 증인이 USB에 담은 것은 증인이 임의로 취사 선택해가지고 증인의 검찰 진술을 돕기 위해 가지고 결국은 그 취사 선택해가지고 임의로 취합해가지고 USB 담은 거 아닙니까?
그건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잘못 이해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왜냐하면 소량에 불과하다고 증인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니요. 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증인이 취사 선택한 건 아닙니까?
답변을 들으시죠. 지금 답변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제가 제 이메일에 분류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예.
예컨대 뭐 친구 김아무개, 박아무개한테서 온 거, 뭐 제가 가입한 무슨 어떤 단체에서 온 거, 그 중에 제가 분류하는 KSF, Korea K Sports Foundation을 의미하는 KSF라는 거기다 분류되어 있었기 때문에 거기 열면 그게 다 나옵니다.
예. 자, 그리고 아까 그 문자 메시지를 복구했다 했죠?
예.
보통 보면 저희들의 문자 메시지를 복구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극히 적은데 증인께서 이거 문자 메시지를 어떻게 복구하셨어요?
그 변호사님 제대로 안 들으신 거예요. 뭐냐면은 제가 복구했다고 말하지 않았고 포렌식 전문으로 한 업체에 가서 복구했다고 그랬습니다.
예. 업체에다가 해가지고 이것을 USB 담아가지고 결국은 검찰에 제출했다는 것이죠.
예. 예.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71항에 반대신문 하겠습니다. 아까 증인께서 태권도 유네스코 등재 사업도 최순실이가 제안했다고 증언하셨죠.
예, 뭐 저는 그렇게 지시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저희들이 샅샅이 다 뒤져봤거든요.
네.
이 태권도 유네스코 등재 사업은 World Taekwondo Federation 세계 태권도 연맹 그리고 국기원 태권도원에서 또 포럼까지 제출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문화체육부 이렇게 해가지고 정부도 그리고 이 태권도 연맹이나 태권 유관 기관들이 이렇게 연대해가지고 이렇게 유네스코에 청원을 했는데 청원한 거 증인 아시죠?
네. 모릅니다.
그래, 어떻게 최순실이 제안했다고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합니까?
아니, 그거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그런 기관들이 했는 건 했겠지만 그건 저는 몰랐고요. 이거를 진행이 안 되니 우리 재단에서 이걸 하자라고 이제 한 지시를 받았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아니요. 왜냐하면은 그 세계 태권 앞으로 자료를 제출하겠지만은 이렇게 저 체육단체와 이게 체육부가 연대해가지고 이렇게 범국민적 차원에서 했는데, 예.
자, 서 변호사님. 그 지금 증언 내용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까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지금 그런 내용으로 저 이건 국가 사업 아니냐 이렇게 반문을 했더니 그런 데서 했는데 안 되지 않냐. 그러니까 저 계속 해라라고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증언 내용을 자꾸 중복하고 계세요.
아니 왜냐하면 저 강일원 재판관님, 문화체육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 범정부적 차원에서도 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네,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질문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이미 그 질문에 대해서 아까 답변이 다 된 내용이 중복돼서 하고 계신다 그 말씀입니다.
저 하여간
질문이 중복되고 있습니다. 예.
네.
저는 뭐 중복됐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다음 또.
네. 신문하시죠.